다니엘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을 이제 놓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것에 대해서 진행되어질 일에 대해서 다니엘에게 더 알려주는, 그런 깨닫게 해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다니엘이 포로로 끌려갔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인해서 거기에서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드러내면서 포로로 끌려가는 사람들을 다시 모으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만들고 그 주변 모든 나라들조차도 하나님을 두려워하게끔 그렇게 했습니다. 이방인의 왕이 도리어 조서를 내리고 공포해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그렇게까지 했습니다. 다니엘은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냈고 또 계속 기도해서 이제 돌아갈 때가 이제를 준비하는 그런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더 큰 은총을 베풀어 주는 것입니다. 다니엘이 기도할 때 어떤 기도를 했습니까? 하나님은 공의로 행하셨고 우리는 어리석어서 죄악에 매어서 이 우리가 행한 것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해졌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렸다, 우리를 포로로 끌려가게 했다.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잘못 때문에 공의가 이루어지는 과정에서 이것이 지금 이렇게 일어난 거다. 하나님은 공의를 이루시는 거다. 말씀대로 이루신 것이다. 그 결과가 이렇게 된 거다. 그것을 놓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이제 은혜를 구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행함으로서는 도저히 안 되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서 하나님께서 긍의를 베풀어 주시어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왜 하나님 뜻이 정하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로 하라고 그러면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이루어 주옵소서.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고 하나님께 이루지 않으면 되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가브리엘 천사를 보내서 다니엘이 기도하고 있는 것들이 이렇게 이루어질 것이다. 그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방인 왕에게 공포를 내려서 그 백성들로 돌아가서 성전을 짓게 합니다. 그것이 공포되어지면서 일곱 이레가 진행하면서 한 왕이, 다시 말해 이것은 예수님이 임하여서 이제 우리를 구원할 것이다.
그리고 62이레를 지날 것이다. 62이레는 예수님을 통해서 이 땅에 오신 성령님의 활동하는 시간, 은혜의 시간, 구원의 때입니다. 그것이 끝나면 이제 마지막 한 이레가 남습니다. 한 이레 동안에는 한 왕이 일어나서 모든 예배를 피하고 완전히 황폐시키고 그 다음에 자기가 거룩한 것이 가증한 것이, 이것은 적그리스도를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마지막 때 설 것이다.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막 그냥 나누어서 막 쪼개고 그렇게 하면서 복잡하게 하는 그런 것이 많은데 어제 보면서 아주 머리가 아플 정도로 이렇게 막 그렇게 봤어요. 그러나 결론은 간단합니다. 결론은 간단해요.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그 백성들이 돌아가서 성전을 짓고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임하셔서 구원을 이루시고 성령을 보내주셔서 교회의 시작이 되어지게 합니다. 그것은 구원의 때예요. 은혜의 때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때에는 추수 때예요. 추수 때에는 기름 부음이 끊쳐집니다. 다시 말하면 성도가 세워지는 것이 그쳐지는 거예요. 마지막 추수 때는 뭐 곡식이 자라고 막 그렇게 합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그죠? 논에도 마지막 때는 어떻게 합니까? 물을 다 떼요. 왜? 추수하기 위해서. 그때는 또 잘하고 그런 것은 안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환란의 때 어떻게 보면 아이벤 자들 이런 것에 대해서 어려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그때는 이제는 추수의 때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때는 어려운 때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름 부음이 그쳐진다는 겁니다. 기름 부음, 다시 말하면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그 성도의 활동이 그쳐지는 때입니다. 그것이 마지막 때의 모습이에요. 그럴 때 마지막 때 적그리스도가 일어나고 악한 권세가 일어나고 세상을 또 온통 다 차지합니다. 잠시 환란이 있습니다. 그 환란 때는 이미 알곡이 되어지고 이미 맺어 있는 그 열매가 무르익을 때예요. 마지막 때는 그것이 무르익을 때입니다. 그러나 그때 다시 맺혀지는 때는 아니고 맺혀진 것이 무르익을 때, 그때 마지막 때입니다. 이거 마지막 때가 그 마지막 환란의 때입니다. 그것이 한때로 여기서 표현되고 있고 7년 대환란으로 표현되고 있고 그것도 3년 반, 3년 반 그렇게 또 나눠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 이제 나오고 있어요. 이제 우리가 그것은 염려할 것이 없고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뭐냐면 지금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성령을 보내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고 깨닫게 하고 어둠의 권세를 이기고 지금 자라게 하는 때에 잘 자라고 열매를 맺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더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시고 성령을 보내주시고 지금 활동하고 말씀을 우리를 깨우시고 일하게 하실 때 우리가 열심히 하면 100배의 결실을 맺을 거고 좀 덜하면 60배, 또 더 못하면 30배. 아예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한 사람 그냥 아무런 열매를 맺지 못하고 있는 것도 빼앗기는 그런 모습이 되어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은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셨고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시어서 예수님을 믿고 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지금 살아가고 있는 때입니다. 지금 우리가 깨어서 열매를 맺어야지만 됩니다. 예수님 옆에 한편 강도가, 그 강도의 모습은 진짜 마지막이에요. 그죠? 이미 십자가 달려있는 거예요. 죽음이 선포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서 어떻게 했습니까? 한편 강도는 거기서 또 원망 불평하고 있고 예수님을 조롱했습니다. 그러나 한편은 어떠십니까? 우리는 우리의 잘못 때문에 이렇게 했는데 이분은 잘못이 없는데 하면서 예수님 앞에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인 당신이 하나님 나라에 임하거든 나를 기억해달라고. 그랬을 때 보니까 너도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뭐냐면 지금 어떻게 보면 우리의 모든 과정은 마지막 때의 과정이에요. 어떻게 보면 우리 인생은 죄악에 매여서 지금 연한이 정해진 때입니다. 그죠? 영원히 사는 인생이 죄로 인해서 정해졌잖아요. 마지막 때가 정해졌잖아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우리는 우리 죄와 허물 때문에 정해진 시간에 완전히 매달려 있는 그런 모습과 같습니다. 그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 죄 때문에 이렇게 됐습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나를 기억해달라고. 그렇게 한편 강도가 그렇게 했을 때 너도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나는 내가 행한 것 가지고는 도저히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나를 건져 주옵소서. 다니엘이 기도할 때 우리는 죄와 허물로 인해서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서도 또 제대로 하는 것이 아니에요. 다니엘과 그 친구들끼리 몇 명 깨어서 하나님께 영광 드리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수많은 사람들이, 더 많은 사람들이 세상에 속하여서 그냥 먹고 살다가 하나님 믿고 살아가는 모습이 너무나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다 깨어서 준비했다면 어떻게 했습니까? 돌아올 때 다 돌아왔어야 되는 거예요. 포로 끌려간 사람들이. 그래 다 돌아왔습니까? 다 돌아오지 않았어요. 일부만 돌아온 겁니다.
그래서 막 각 지역에 흩어진 사람들이 유월절에 보면 각 지역에서 막 오잖아요. 그죠? 베드로가 설교할 때도 각 지역 사람들이 막 와서 이미 자기 말을 잃어버렸어요. 그 지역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그들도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아직도 온전히 돌아오지 못하고 그 지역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들에게 하나님 말씀하기위해서 하나님께서 제자들에게 방언을 준 거예요. 그래서 각자 말을 다 알아들을 수 있게끔. 그래서 돌아와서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게끔 그렇게 해준 겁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이 그때 기도할 때 하나님 돌아갈 수 있게끔 온 백성이 깨닫고 회개하고 준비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다니엘이 기도한 겁니다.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 포로를 끌려온 사람이 다 갈 수 있게끔. 그러다 다 준비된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다 돌아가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기도하고 있는 다니엘에게 하나님은, 다니엘이 그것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은 더 많은 것들을 보여줬다는 거예요. 단순하게 포로 생활에 돌아가는 70년 마치고 돌아가는 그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베푸신 온 인류의 구원 전체 흐름의 그것을 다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깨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은 단순하게 오늘만 승리하는 것이 아니고 천국의 영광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더 힘을 얻고 담대하게 세상에 매이지 아니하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모든 비판을 보면 끝까지 전쟁이 있다 그랬어요. 끝까지 전쟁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서 우리를 열매 맺고 자라게 하고 있지만 여전히 악한 것을 계속 방해하고 활동을 주고 환난을 주고 핍박을 주고 있습니다. 끝까지 전쟁이 있는 거예요. 그 속에서 우리는 승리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은 자가, 우리는 지금 천국을 향해서 지금 열매 맺고 있다. 천국 가기 위해서 열매 맺고 있다. 열매 맺은 것만 가는 거다. 그것을 붙잡고 진짜 승리하면서 열매 맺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는 겁니다. 그러나 누가 그 일에 승리하겠습니까? 이 인생의 길을, 천국 가는 길을 깨달은 자만이 세상의 모든 바람, 사단의 권세 모든 방해를 이기고 승리의 길을 걸어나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다니엘에게, 다니엘도 얼만큼 모함을 받고 막 그냥 사자굴에 던져집니다. 그죠? 그런 가운데도 다니엘이 승리합니다. 다니엘이 이것을 하나님께 보여준 것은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지기 전에 다리오 원년이라 했어요. 사자굴에 던져지기 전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다니엘에게 그것을 다 이겨나갈 수 있도록, 그래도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사자굴에 던져진 자 할지라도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보여준 거예요.
하나님께 주신 말씀을 붙잡고 승리할 수 있는 모습 되어지길 축원합니다. 영원한 영광의 길로 지금 현재 여전히 갈등이 있고 싸움이 있고 악한 것의 활동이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지금 열매 맺고 있는 때요. 지금도 하나님 백성으로 자라고 있는 때입니다. 그때 우리는 깨어서 주의 은혜 속에서 승리하는 삶이 되어지길 축원합니다. 예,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영원한 영광의 길로 승리하며 걸어나가시도록 말씀하시고 깨워주시고 소망을 주시고 힘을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도 베푸시는 그 은혜를 온전히 받고 주님과 함께하는 승리의 길 걸어가게 해 주옵시고 성령 충만한 권세와 능력으로 어둠의 권세를 이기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우리 모습 되어 주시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